제곱근의 나눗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곱근의 나눗셈 또한 우리가 곱셈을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제곱근끼리 나눌 때는 근호 안의 수끼리 또 근호 밖의 수끼리 나눈다 라는 거 표현할 수 있어요. 자, 다음과 같은 조건일 때요. 이 루트 14와 루트 7을 나눈다라고 했을 때 분수로 우리가 표현을 한다면 분모로 내리는 거죠. 루트 7을 분모로 내렸습니다. 이럴 때 여기는 근호를 한 번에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것끼리 계산을 했을 때 약분 가능하죠. 루트 2가 된다라는 거 나타낼 수 있고요. 자, 그렇다면 앞에 어떤 수들이 곱해진 경우에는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 근호 밖에 있는 수는 밖에 있는 수끼리 나눈다라고 표현을 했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시면 돼요. 자, 구체적인 예를 본다면 8루트 6과 4루트 3을 나눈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분수를 표현하면 다음과 같죠. 그래서 4분의 8 따로, 자, 루트 씌워놓고 3분의 6이라고 한 번에 쓰셔도 되고요. 약분 가능하니까 각각을 약분해서 2루트 2가 됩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요. 자, 그럼 참고사항을 보시면 제곱근의 나눗셈은 나눗셈의 역수의 곱셈으로 고쳐서 우리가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당연하죠. 우리 나눗셈은 항상 곱셈으로 고치고 역수를 만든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제곱근의 나눗셈, 즉 제곱근의 곱셈을 하는 방법과 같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근호가 있는 식의 변형 파트를 보시면요. 마찬가지예요. 근호 안의 수가 제곱인 인수를 가지고 있으면 근호 밖으로 꺼내줄 건데요. 분수의 형태라도 똑같다. 분모를 바라봤을 때 여기 있는 제곱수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그대로 얘는 2 루트 3이 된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자, 근호 밖의 양수는 제곱해서 근호 안으로 넣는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만약에 이 5분의 루트 2를 다 제곱근을 씌우고 싶어요. 그러면 제곱을 한 형태로 안으로 넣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한 번에 쓰고 싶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는 25분의 2가 됩니다 라고 표현해 줄 수 있다라는 것 기억해 주도록 하겠습니다.